자, 31번부터 34번까지 빈칸 문제가 되겠네요. The cost, 비용은 of blank의 비용은 are well documented, 잘 문서화되어져 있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lamented, 애도했죠. Them을, 이 them이 누굴까를 알아보려고 노력을 해주대요. Them을. When he가 described 할 때, the lovely poem이, 그 사랑스러운 시가 that 요 시가 didn't get written, 쓰여지지 않은 이 get done은 뭐뭐 하게 되다가 되겠죠. 쓰여지게 되다 안 돼. 쓰여지지 않은 시가 되는 거예요. 요 시, 요때 큰 따옴표 써가지고 뭔가 된 것 같은데, 자 보세요. Described를 받는 목적어절 that일 수도 있고요. that이 그냥 그 시일 수도 있어요. Described의 목적어는 poem이 되는 거죠. 그 뒤 읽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Because someone이 knocked 했기 때문에 on the door에서 노크했기 때문에 쓰여지지 않은 시를 묘사할 때, 강조하기 위해서 큰 따옴표가 들어온 거고요. 요 that은 지시 형용사입니다. That poem, 그 시가 되는 거예요. 그 시를 묘사할 때, 그죠? 이 them을 lamented 했네요. 이 them이 여기 있던 them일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이 them이 뒤에서 나오는 게 없잖아요. Them을 받는 게 없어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것은 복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밑에 얼른 예문을 보니까 아, 그죠? 다 복수가 들어가 가지고 이제 있어요. Perhaps the most famous literary, 가장 유명한 문학적인 example은 happened 했습니다. In 1797에 when Samuel Taylor Coleridge, 누군지 모르겠죠. 사무엘은 유명한 사람 같은데 콜리지가 started 했을 때 writing 하기를 his poem, 뭐 이렇게 찍어주면 좋지만 이탈릭체 표출을 했죠. 동격이에요. 쿠블라 칸이라는 시예요. 그죠? From a dream으로부터, 꿈속으로부터 온 거예요.
Which를 그가 had 꾸었던 꿈이 되겠죠. But then, 그러나 그때 주어는 이 사람이 되겠네, 그죠? 이 사람이, 그죠? Was visited, 방문되었을 때 by an unexpected guest, 예기치 못한 손님에 의하여 for Coleridge에게 by coincidence, 우연에 의하여 the untimely visitor, 시의적절하지 않은, 동일하죠? Unexpected guest나 timely visitor나 동의어예요. 이런 paraphrase를 써준다는 얘기는 굉장히 영어스럽다고 했어요. 영어스럽다고. 선생님 왜 똑같은 단어를 쓰지 않나요? 재미없으니까 그래요. 선생님 저는 바꿨어도 재미없는데요. 영어를 몰라서 그래요. <laughs> Untimely visitor가 came 했습니다. At a particularly bad time에 he, 그 시인이에요. 그 시인은 forgot 했습니다. His inspiration, 그의 영감을. 이게 이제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꿈도 아닌 것이 현실도 아닌 것이 그 꿈 경계에서 어떤 꿈 비스무리한 거를 꿔요. 꿔요. 그 뭐냐면 고민하던 내용이 꿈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굉장히 영감 어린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그럼 일어나자마자 바로 글을 쓰거나 곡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때 방해하면 큰일 나요. 1번 그리고 left 했습니다. The work를 unfinished, 끝마치지 않은 채로 목적 보어가 되겠죠. While there are many documented cases가 있는 반면에 of sudden disruptions, 급작스러운 방해죠. 방해의 경우가 있는 반면에 that is disruptions는 투다시죠, 그죠? Have had 한 significant consequences, 중대한 결과를, 어떤 결과를 for professionals, 전문가들을 위한 그런 결과예요. In critical roles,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such as 어떤 거 doctors라든가 nurses라든가 control room operators인가 operators라든가 stock traders라든가 뭐 pilots 같은, 그죠? 반면에 they는 also impact, 영향을 끼칩니다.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을 in our everyday lives에서 뭘 slowing down, 분사구문이네요. slowing down 하면서 영향을 끼치는 거죠. Work를.
Work를 work productivity 생산성을 and 그리고 generally increasing 하면서 분사구문 1번이고요. 2번이 되는 거예요. Stress levels를 증가시키면서. 그럼 빈칸에 뭐가 들어가느냐? The cost of 뭡니까? 뭔가 시의적절하지 않은 시간에 나온, 시의적절하지 않은 시간에 온 어떤 방문한 그 사람들이 되겠는데 그 사람들은 뭐로 표현되냐면 쭉 가서 최초는 이거죠. Someone knocked on the door가 되겠고 쭉 가가지고 writing 할 때, 그죠? Visited by an unexpected guest가 되겠고, 그죠? 그게 바로 the untimely visitor가 되겠고, 그죠? 쭉쭉 sudden disruptions가 되겠고, 그쵸? 아, 뭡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를 가리키는 말, 네 개를 가리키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네 개를 가리키는 말이 뭐가 있냐면 봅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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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봅시다. 네 개를 가리키는 말이 뭐가 있냐면, 아, 오케이. Misunderstandings, 오해. 야, 바로 나오네. Interruptions. 바로 interruption의 동의어가 뭡니까? 아, disruption이나 interruption이나 바로 뭐 동의어죠. 그죠? Inequalities, 불평등, regulations, 제재, 규제, arguments, 논쟁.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예요.